자, 오늘 말씀 기대하십니까? 아멘. 네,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생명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기대하면서 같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예수께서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이 말씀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이제 제자들과 함께 성찬식을 하잖아요. 내 살과 내 피를 먹고 마시라라고 하면서 성찬식을 하시는 그 장면과 같이 오버랩이 되잖아요. 여기 보면은 자세히 말씀을 보면은 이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이 있어요. 생명, 그러니까 내 말씀을 먹지 아니하면 우리 안에 생명이 없다는 거죠. 생명이라는 단어를 보면은 헬라어로 조에라는 말이에요. 이 생명은요, 다른 그 본문에서 보면 영생이라는 번역이 되어 있어요. 성경에 보면 비오스라고 대표적인 그 생물학적인 생명이 있어요. 비오스. 이게 뭐냐면 이게 육체적인 생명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목을 조르거나 숨을 못 쉬게 되면 죽는 생명. 이게 바로 그 비오스라는 생명인데, 대부분의 생명이라고 하면 보통 건강하고 운동을 많이 하는 분들이 건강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나는 생명이 충만해라고 하지요. 이것이 바로 비오스의 생명이에요. 하지만 이 조에라는 이 생명은요, 우리 영적인 생명을 말합니다. 이 본문의 이 영적인 이 생명, 그 생명이 우리 가운데 참 생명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그 수인이, 수아, 수빈이가 혹시 이 의미를 좀 이해할까 모르겠어요. 남자들은 그래요. 이렇게 딱 멋지게 샤워한 다음에 딱 거울 앞에 딱 서잖아요. 그러면 그 모습이 너무 멋져 보여요. 지금 모습은 뚱뚱한 것 같아도 거울 앞에 서면 머리가 딱 젖어 있으면 뭔가 좀 멋져 보이는 게 있거든요. 안 그런가요? 그러면 뭔가 프레시한 느낌이 나. 근데 이게 뭔가 조에의 생명이 아닌 거죠. 이거는 비오스의 생명인 거예요. 조에의 생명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내가 영의 사람, 그 영의 말씀을 먹을 때 그것으로 공급받는 힘을 말하는 거예요. 영이 강한 사람이 있어요. 영이 강한 사람은 기도를 많이 하고 말씀을 많이 먹는 사람이 영이 강한 사람, 실제적으로. 그렇게 영이 강한 사람의 비결은 뭐냐면 인자의 살, 즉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 그리고 듣는 것을 통해서 공급받는 생명이 그 사람에게 충만하게 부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 조에의 생명으로 충만한 것을 말해요. 우리가 아침마다 말씀을 묵상해요. 그죠? 근데 우리가 묵상하는 게 전부가 아닌 거죠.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여러분 혹시 뭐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뭐 좋아하는 음식 다 가정마다 다 있죠. 오늘 션 집에 가서 맛있는 해물 아구찜을 먹었어요. 와, 먹는데 오랜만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이 아구찜이 그 보들보들한 그 살과 아, 지금 또 먹고 싶네요. 오늘 저녁은 또 먹고 나서 저녁에 또 친구와 목사님이 내일 또 한국에 돌아가요. 그래서 친구 목사님이 또 족발을 누가 선물을 받아와가지고 또 저녁에 또 족발을 먹었어요. 제가 다 좋아하는 음식들. 우리 애들은 또 탕수육을 너무 좋아해요. 그죠? 우리 주원이, 시원이, 채원이는 탕수육을 너무 좋아해요. 근데 예를 들어 누가 탕수육을 좋아하는데 이 탕수육에 대해서 말만 하고 탕수육이 얼마나 맛있고 무슨 재료가 들어갔고 또 무슨 소스를 썼고 그래서 뭐 듣기만 하고 보기만 해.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우리 가족들이 즐겨 먹는 메뉴들, 근데 듣기만 하고 먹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설교를 듣기만 하고 좋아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유튜브에 어마어마한 설교들이 떠돌아다녀요. 말씀을 듣는 것, 그 말씀을 대하는 뭐 한 방법이긴 하지만 말씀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머리만 커진 괴물이 됩니다. 그리고 상상만 하는 거죠. 내가 먹지 못하는 상상. 아, 이 탕수육, 와, 해물 아구찜, 와, 이 족발, 상상만 해. 아, 그럴 거야. 먹지 않아. 그러면 그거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먹을까요? 저희 세대는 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해 못하는 분도 있겠지만 영어 단어를 외우고 막 그러면 한 장씩 찢어 먹었던 세대예요. 뭐 요즘은 안 그러겠죠. 뭐 영어 사전을 막 통째로 먹으려고 막 그 영어 단어를 외우기 위해서 뭐 먹었던 사람도 있어요. 저는 먹지 않았어요. 뭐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렇다고 막 우리 성경을 찢어 뭐 말씀을 먹게 성경을 찢어 먹고 막 그러지는 마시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말씀 묵상 우리가 다 하죠. 아멘. 안 하는 분도 있나 보네요. 아침에 안 해도 되고 10시에 해도 되고 여러분이 적절한 시간대 하시면 돼요. 묵상도 하지만 그 묵상이라는 게 우리가 이 묵상으로 했을 때 우리가 아시아적인 그런 문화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불교적 묵상이 많이 생각을 하게 돼요. 저희가 묵상을 진짜 많이 하는데 왜 묵상이 약하냐면 성경에 보면 묵상을 나타내는 단어가 하가라는 단어와 meticulous라는 단어가 있어요. Meticulous라는 단어는 3분의 1이 묵상이라는 단어에서 나오고 성경의 3분의 2가 하가라는 단어를 썼어요. 근데 우리가 자라오면서 아시아적인 백그라운드에 자랐기 때문에 meticulous라는 방법을 먼저 배웠어요, 우리가. 그죠? 그래서 왜냐하면 이거는 불교적 묵상인 거죠. 이 묵상이 코리안들에게, 아시아인들에게 익숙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이거를 말씀을 대할 때 생각만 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읊조리지 않아요. 근데 이 하가라는 단어는요, 읊조리다, 부르짖다, 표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가라는 단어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죠. 내가 주의 말씀을 취하러 하가하는 것이지 단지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말씀을 묵상할 때 생각만 하면 깨닫는 게 묵상이라고 생각해요. 그 말씀을 생각하고 깨달았다라고 묵상, 이게 묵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아까 말한 것처럼 하가라는 게 헬라어로 읊조리다, 부르짖다, 사자가 표하다, 으르렁거리다 이런 뜻이 있다고 그랬죠. 하가의 대표적인 예가 이스라엘에 가면 그 특별히 이스라엘 전통 유대인들이요, 시간이 되면 쫄쫄이 장소에 모여가지고 막 뭔가 눈치를 보다가 어떤 사람이 기도문을 외워요. 따라서 외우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가라는 단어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문화적인 묵상을 배웠어요. 주님과의 차 한 잔. 그렇죠? 딱 성경 마시면서 차 한 잔 딱 들이키는 이게 문화적인 묵상, 이 어떤 메디큐러스라는 묵상의 어떤 그게 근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오케이, 뭐 커피 한 잔 딱 놓고 이것도 성경 말씀, 오늘 본문 요한복음 6장 53절 말씀을 읽었어요. 입을 안 열고 눈으로만, 눈을 감고 묵상하는 거죠. 그 묵상하는 표현, 문을 딱 감고. 그리고 적어도 이것들을 어떤 묵상할 때 이것들이 이제 내 입술로 선포되고 막 읊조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떤 막 그 말씀을 정리해요. 뭐 정리하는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근데 정리하고 큐티 나눔 하듯이 이게 어떤 묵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혼적인 게 막 들어와요. 큐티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 메디큐러스의 어원이 meditation이에요. Meditation. 그리고 medicine이라고 그 약에서 나왔어요. 그런데 그 언어적인 어원이 있어요. 예를 들어볼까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 53절 그 요한복음 말씀 보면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으니라고 말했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내 말로 바꾸는 거예요. 제가 예를 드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말씀을 먹는지를 제가 실제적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제가 해볼게요. 제가 이게 이 말씀을 읽었어요. 그러면 이걸 내 말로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지금 당신의 말을 먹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피를 마십니다. 제 안에 생명을 주십시오. 이게 우리가 먹는 거예요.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거를 내 언어로 표현하는 거예요. 내 언어로 표현해서 이 말을 먹을 때 이것이 나에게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이 말씀을 읊조리는 거예요. 이게 묵상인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뜻을 생각하는 건 해석이지만 그런데 묵상은 해석이 아니에요. 연구가 바로 해석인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묵상의 체질을 바꾸셔야 돼요. 우리의 체질. 왜냐하면 계속 내 입으로 말씀을 읊조리다가 보면 내 생각과 마음과 느낌과 육체가 말씀에 묶여 있는 거예요. 거기까지 우리의 체질이 변화되도록 우리는 아침과 저녁으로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우리의 입술로 그 말씀을 내 언어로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아멘. 그 말씀을 내가 있는 그대로 내 입술로 계속 읊조리다 보면은 처음에는 입으로 해요. 그죠? 입으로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읊조리잖아요. 그러면 내 생각이 거기에 묶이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에 묶이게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이. 그리고 내 감정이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묶이게 되고 내 그 말씀이 내 의지가 그 말씀에 묶이게 되고 그 다음에 내 입을 다물어도 내 영이 하나님을 읊조리게 되는 단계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좀 이해가 가신가요? 이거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말씀을 먹는 방법을 여러분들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중요해요. 말씀을 생각하고 깨닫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먹는 거예요. 먹는 거. 자, 따라서 해봅시다. 말씀을 먹는 것이다. 그게 묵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포 기도를 하는 거예요. 시편 기도를 하는 거예요. 보혈 선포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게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말씀으로 기도해 보십시오. 말씀으로 선포해 보십시오. 말씀으로 행하는 것이 묵상인데 우리는 생각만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지 않으면 그 말씀 묵상이 어느 정도까지 우리의 삶을 몽학 선생처럼 우리를 이끌다가 우리가 깨달음만 나누는 거예요. 내가 이런 거 깨달았어. 내가 그 말씀을 읽었는데 이런 깨달음이 있었어. 이런 거죠. 내가 오늘 예를 들어 내가 오늘 말씀을 묵상해 보니까 생명이 있는데 난 생명이 없는 것 같아. 어머 어머, 너 원래 그런 거야. 그러면서 막 혼적인 것을 나눠요. 너 그런데 말이야, 우리 목사님이 이번 주 설교 말이야 하면 혼적인 것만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심각한 거예요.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묶어야지 어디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생각에 묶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묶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에 묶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묵상하는 방법을 바꿔야 돼요. 읊조리세요. 그 말씀을 먹으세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특별히 생각이 많으신 분들 있죠. 그렇게 되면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살 수 없습니다. 특별히 이 느낌을 많이 쫓아가는 분들 있죠. 말씀 묵상하기가 싫어요 라는 그 느낌이 오면 여러분 그걸 끊어내고 말씀을 쫓아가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그 말씀을 먹는 게 아무 느낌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느낌을 안 주셔도 우리는 해야 돼요. 내가 아무런 필링이 없어도 우리는 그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말씀을 읊조려야 돼요. 말씀을 먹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 묵상은요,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 생각으로 그 말씀을 제한하지 마세요.
그러면 나중에 내 영이 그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 나중에 내 영이, 내 생각이, 내 입술이, 내 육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묶이게 되는 거예요. 그게 묵상인 것입니다. 그게 하가인 것이에요. 아멘. 그래서 말씀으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찬양하고 말씀으로 선포하고 말씀으로 읊조리고 그 말씀을 떠올리고 이거 한 다음에 생각하는 것은 괜찮아요. 하지만 그것을 깨닫게 되면 결국은 세상의 혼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빠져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안 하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혼이 이 말씀을 누르게 돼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육체에 있잖아요. 우리 육체는 어떨 때는 하나님이 열심보다 어떻게 보면 더 강해요. 왜 하나님의 열심이 그렇게 끈질기게 여러분을 괴롭혀 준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왜 끝까지 붙잡는지 아세요? 여러분의 육체의 힘이 그만큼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모세가 80년 동안 훈련을 받았어요. 40년 동안 이집트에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그리고 80세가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이집트에서 끌어냈잖아요. 리더로 세웠잖아요. 그만큼 이 육체의 이 정욕이 그만큼 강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계속 말씀을 읊조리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느낌과 내 감정에 말씀의 기준을 두지 마시고 그냥 선포하세요. 생각보다 말씀을 의지하세요. 좀 어렵죠? 이걸 하셔야 돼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는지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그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나 안에 생명이 없음을 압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겠습니다. 그 말씀이 내 안에 생명입니다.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갑니다. 라고 그 선포할 때 그 말씀이 나를 내가 먹는 거예요. 그게 먹는 거예요. 다른 게 먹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태초 전부터 계신 그 말씀 자체이신 분이, 그분이 하신 말씀을 이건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마음에 새겨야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을 내 안에 새길 때 그게 말씀이 나와 함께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는 것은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암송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암송하는 거예요. 그런데 암송이 그냥 되나요? 읊조리고 계속 노래로 해보고 랩도 해보고 기도도 해보고 반복해서 해보고 막 읊조려서 해야 그 말씀이 암송이 되는 거잖아요. 정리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으면서도, 오늘 티칭을 들으면서도 만족감과 안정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회개하십시오. 이거는요, 뭐 지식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기도의 방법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에 생명이 있으려면 나의 생각이 주님의 보혈을 마시고 예수님의 몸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여러분의 생각에 생명이 있으려면, 여러분의 지금 지고 있는 생각에 생명이 있으려면 나의 생각이 예수님의 보혈을 마시고 예수님의 몸을 먹어야 그 안에 생명의 역사가 오늘 말씀처럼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러 교회는 나왔는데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내 생각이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말씀이 한 번도 안 먹히다가 예배당을 딱 나오면서 뭐라고 합니까? 아, 오늘 예배 별로야. 오늘 목사님 컨디션 안 좋아. 오늘 목사님 예배 준비 별로 안 했어. 이게 누구의 생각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영으로 듣지 않고 혼으로 듣기 때문에, 내 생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씀을 못 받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스스로가 해야 되는 부분이 반드시 있어요. 의지를 들여서 그렇게 말씀을 먹을 수 있도록 내 자신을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가운데 매일매일 그 씨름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생명이 내 생각을 사로잡아야 돼요. 삼켜버리셔야 됩니다. 주의 생명이 나를 삼켜버릴 때 말씀이 내가 먹는다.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생명을 얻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의도적으로라도 특별히 생각이 많으신 분들 권면합니다. 주님, 제 생각에 주님의 보혈로 삼켜주십시오. 주의 보혈로 덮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셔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이십니까? 우리 같이 오늘 말씀 들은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기도 조금 막 틀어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정말 오늘 배웠는데, 오늘 말씀 묵상하는 걸 배웠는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말씀을 먹을 수 있는 정말 그 은혜를 주십시오.
Come on, grab the hand of the person next to you. I think now more than ever, it's important that we as a church be the representation of what it looks like to be unified, amen?
하나님, 내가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지 않고 내 느낌과 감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And I know there's many from different churches even in this room tonight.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나의 영혼과 내 생각과 마음과 내 감정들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말씀을 먹겠습니다.
But Christ called us to be one body. In John, I think it's chapter 17, before Jesus was betrayed in the garden, he prayed with the disciples.
그 말씀을 먹고 그 말씀으로 묵상하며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며 그 말씀이 나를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는 그 말씀이 될 것을 믿습니다.
He said that he prayed that they would be made one as he is one with the Father. But then he prayed for those who have yet to believe, that through our unity, through the believers' unity,
같이 우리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한 5분 정도 같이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non-believers will see the love.